안녕하세요. 김승택TV의 김승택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이렇게 들어왔는데, 지금, 어떤 친구 있거든요? 어떤 동생이 있는데, 친구 추가돼 있었는데, 그 동생이 계속 오늘은 그냥 로블록스 그냥 사용 그냥 이렇게 말해주려고 그러는 건데, 사실 그때 제가 이렇게 심심해가지고 누구랑 놀까 이러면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동생이랑 같이 놀까 하면서 이렇게 놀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이시면 있는데, 얘가 그 동생이 아니라 원래는 있었어요. 친구 추가. 근데 제가 친구 추가를 지금 삭제한 상태거든요. 삭제한 상태? 저는 그냥 걔가 계속 그냥 제 말을 무시하길래, 그냥 걔가 펭귄 구하길래 저는 그냥 이렇게 말했어요. 댓글 이렇게 문자로 보냈어요. 펭귄 있으니까 펭귄 줄게요 이렇게 말했는데, 그 동생이 그냥 이렇게 말하고 제 집으로 돌아가지고 입양하세요 들어갈게요. 입양하세요 들어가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참 어이없는 게 여기 보세요. 여기 <clears throat> 아까 전에 실수로 응? 이렇게 하고, 아무튼 제가 이렇게 비밀, 제가 여러분들 몰래 이렇게 비밀 공간 만들어 놨거든요. 제가 걔를 데리고 여기 올라와가지고 이 문 닫고 여기 이렇게 놔둔 다음에 문 잠그려고 했는데, 걔가 그냥 눈치챘는데 그냥 이렇게 도망가 버려가지고 저는 쫓아가려고 했어요. 근데 속도가 너무 빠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겨우 붙잡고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렇게 말해가지고 제가 그 김승택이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걔가 펭귄 줘 이렇게 말해가지고 사실 어그로 끌으려고 이렇게 했다고 말했는데 걔가 이렇게 말해요. 빨리 줘. 신고할 거야. 이러면서 그냥 안 줬는데 그 갑자기 계속 제가 나이가 더 많거든요? 근데 계속 반말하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안 줬어요. 그런데 신고를 했어요. 근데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악플 달까봐 지금 고민입니다. 지금 그 사람들도 이렇게 그냥 봤는데 제가 사기꾼이라고 진짜로 제가 진짜 사기꾼인 줄 알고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걔를 신고하고 바로 친구 추가 끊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더 아직도 있습니다. 그런데 친구 추가 이렇게 친구 추가 끊었는데 아직도 친구 추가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저는 바로 다시 들어가가지고 또 조금 저도 저 계정 정지당할까봐 조금 무서웠는데 계속 계속 계정 정지가 안 돼요. 이상하게. 그래가지고 괜찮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계속 안 말하고 있으면 그 사람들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쳐가지고 저한테 악플 달아가지고 저 이렇게 그냥 망할까, 유튜브 망할까봐 해명합니다. 아무튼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오늘은 그냥 이렇게 유튜브 키고 그냥 소개해버렸음, 이 비밀공간 이 소개해버렸으니까 그냥 알려드릴게요. 그냥 오늘은 그냥 비밀공간 리뷰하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이렇게 보시면 들어오자마자 여기 올라가면 여기에 의자가 있는데 여기 앉으면 이렇게 있고, 여기는 춤추는 곳, 그리고 또 이 의자는 왜 있냐면 제가 버그를 알거든요. 어떤 날에 이걸로 이렇게 여기 이런 것도 가능해가지고 이건 이렇게 공중에서 댄스 파티 할 때 쓰려고 이렇게 한 겁니다. 그리고 또 그래서 자, 이렇게 불빛 이렇게 있고, 여기에 가면 집이 한 개 더 있고, 여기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전등도 있고 목욕할 수도 있고, 또 올라가면 여기에 집도 있고, 그 다음엔 여기에서 밤이 되면 여기에서 앉기 해가지고 하늘 보는 곳이고, 근데 이게 사실은 미완성인데 그냥 이렇게 여기 위에다가도 이렇게 집 지으려고 했는데 여기 보이시면 집 지으려고 하는 거 보이시죠? 여기. 아무튼 이렇게 하고, 근데 이거 아직은 미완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며칠 되면 한 거의 완성하려나? 아무튼 모르겠는데 이렇게 비밀 공간 만든 거 이렇게 말해봤고, 보면 자, 빙빙 댄스 파티, 댄스 파티. 자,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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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아, 그리고 또 여기 먹는 곳 있고, 여기 물도 마실 수도 있고, 여기 간판 비밀 공간 김승택TV님이 만든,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초고속 물력 만드는 곳, 그리고 또 강아지 물 밥 주는 곳.
아기 재우는 곳, 그 강아지도 이렇게 재울 수 있고, 이렇게 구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로 오면 이렇게 또 있는데, 아, 잠깐만요. 쿠크라 빙뽕, 쿠크라 빙뽕, 쿠크라 빙뽕. 자, 이렇게 하고, 자, 파티에서 이렇게 다시. 자, 됐습니다. 응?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사연촌이랑 그리고 또 이렇게 비밀 공간을 소개해 봤는데요. 아무튼 제가 그때 이런 걸 보신 분들은 오해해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그 장하람 미안해. 그 장하람 미안해. 내가 그때 잠깐만. 아무튼 이거 미안해 장하람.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이.